나는 안 내. 너는 해.
안녕하세요. 전 JuSungJi LuLulala였습니다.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요. 오늘 누나랑 동생이랑 함정 스테이지를 해볼 겁니다.
아이, 지랑 주.
아니 어쩔 티.
아이.
함정 타워.
오빠 거기 함정 있어.
아니! 아니 함정 시작부터 있네요.
아, 진짜 어려워, 여기 점프하기.
어떻게 알죠 근데 저거를.
몰라.
아 점프해야 되나봐 저거.
점프하는 거잖아. 아,
내가 먼저 말했잖아.
오.
어디죠?
예지 머리색이다. 그냥 나 목소리 낼래.
그래 내는 게 더 좋지.
우린 파랑, 노랑? 아니, 노랑, 파랑, 빨, 아니, 분홍이구나.
함정 있으면 말해.
너 머리 색깔 파랑으로 해라.
오 잠만.
파랑이 없어, 언니. 미안한데.
근데 이거 그거 없어? 체크포인트 없어?
현지로 해야 되는데.
체크포인트.
아이, 망했다.
함정 어디 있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gasps> 그런.
함정 어디 있어?
함정? 그 왼쪽 거 아니고 오른쪽 거 타야 돼.
아! <laughs>
뭐야? 아, 맞다. <laughs> 안 까먹어.
아니 이거 체크포인트가
아, 좀 같이 가자고.
없으면 어떻게 깨지?
핑크.
응? 아, 맞다. 아, 계속 까먹네.
아, 진짜 체크포인트를 해주지 좀.
아, 진짜 짜증나.
불평 불만을 쏟아내는.
뭐지? 어디에 함정 있는 거지?
뭐야 얘? 뭐 하는 거야?
함정은 없었다. 여긴가? 함정은 없었다.
<laughs> 김예지 뭐야?
여기 들어갈 수 있나?
뭐야 나 한 방에 올랐는데 너 뭐 하냐?
야, 왜 체크포인트 없냐?
뭐야, 머리가 끼었어.
다른 거면 안 돼? 나 체크포인트 있어야 되는데.
오케이. 그럼 다른 거 들어갑시다. 제가 흔한 남매 타워 한번
아, 진짜. 함정 타워에.
아, 함정타워 다른 거 없어.
내가 한번 들어가 볼게.
타워 내가 한번 아무거나 쳐볼게.
<laughs> 아니, 왜 둘 다 내가 한 번이야?
내가 한번 볼 거야. 내가 할 거야.
<laughs> 내가 한 번?
밀크 스테이지 타워 했지? 아보카도 떡볶이 하자.
야, 이거 한 명이 했는데?
떡볶이 맛있겠다. 떡볶이 하자.
아니, 이것도 없나?
떡볶이?
스테이지 탈 떡볶이.
그래, 떡볶이 네가 해.
떡볶이! 아, 먹고 싶다.
떡볶이 쑥 떡. 자 들어와요.
나 치킨타워 그거 하려고 했는데.
들어와요. 따라와. 아니 뭐 하는 거야.
오빠가
자 세로 가로 화면으로 이거 돌려줘야 되는데 세로로 고정을 해놨어요.
아, 진짜 새로 하기 싫은데.
자동 회전으로 해.
야, 왜 이래?
난 가로 화면이야.
야, 이거 왜 이래? 막, <gasps> 아직도 엄마 거도 있어.
엄마 그 무제한이잖아. <laughs> 빨리 와. 왜 멈춰있어 김예지.
근데 별로 안 되는데.
아니, 이거 화면.
자동 화면으로 바꿔 세로 그 고정을.
누나도 빨리 들어와.
어떡해.
자, 이거 세로로 돌리면 세로로 돼.
응, 새로 눌렸어.
빨리 와.
왜?
빨리 와. 손님이래, 내가.
너 제작자?
아니, 빨리 와, 그냥.
아, 거기야? <laughs> 몰라.
오빠, 여기에 들어오는 것도 손님이야.
와, 뭐야, 이거 뛸 때마다 뭐가 생긴다.
너무 쉬운데요? 김예지 왜 가만히 있죠?
뭔 소리야.
버그인가? 렉이 많다, 이거.
어? 렉 하나도 안 걸렸는데?
난 전에 렉이 걸렸는데.
야, 너도 핫스팟 그거 켜져 있는 거 아니야? 엄마 거? 엄마 봐.
나도 많네. 나 그래서 렉이 걸리네.
엄마. 예지 너는?
나는 연결한 적 없는데.
우리 집 와이파이가 뭐지?
폰 한 적 없어.
아, 그냥 엄마 거 빼고 해.
폰 안 가져왔어.
자, 우리 집 와이파이로 했어.
아, 그래?
아니, 끊겼어요.
아니,
연결이. 떡볶이 스테이지 타워. 다시 들어왔네요.
어디야 도대체? 뭐야?
아주 강겜.
언니 왜
나 이거 못하겠어.
이게 어렵다고?
아, 됐다.
엄청 쉬운데. 뭐야, 저건 어떻게 깨?
왜 다 가만히 있는 거지?
아, 너무 빨갛다.
내 화면에서는.
대머리가 됐어.
응?
오빠 어디야? 뭐야, 나보다 뒤에 있었어?
아니, 나 나갔다 들어왔어.
아, 저 움직이는 거였구나.
예지야, 같이 가.
아니, 회오리 점프는 너무 쉽지. 너무 쉬운데요?
어,
이거 우리
잠깐만.
미끄러워.
부활하는 거 뭐야?
부활한 게 뭐야? 뭐야, 오빠를 만났어. 왜 다들 왜 이렇게 밑에 있어?
<laughs> 아니, 좀 같이 가세요.
나락 나락.
그나마 언니가 제일 가까이 있네.
응?
오빠보다.
내가 제일 앞에 있어?
너무
아니지?
너가 제일 뒤에 있다고.
아니지.
몇 층인데?
응?
아, 이거 왜 빨리 안 사라져?
몇 층인데?
나 10층.
10층.
아! 아!
아니, 미끄러워서 점프를
안 돼.
어, 나 됐다.
못하겠어.
아, 내가 예지보다 더 잘했다.
오, 렉 걸려서 죽을.
언니가
이게 뭐야? 아.
과감하게 건너갑시다.
아니, 색깔이 다 같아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뭐야 이거?
응? 어?
오?
아, 진짜 벽이랑 색깔이 왜 같아?
오?
그래서 야, 먹게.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아, 뭐야.
봤어, 이미.
<laughs>
언니.
이거 어떻게 건너가? 아, 움직이는 거였네. 내가 방금 봤을 때는 안 움직이고 있었는데.
아니, 왜 그렇게 멀리 계세요?
건너가 버리기.
왜 그렇게 멀리 계세요?
이거를 못 깨는 사람은
왜 그렇게 멀리 계세요?
뭐야, 이거 왜 저절로 밀려?
어마야.
피한 거였구나.
아, 깜짝이야. 어?
아우, 너무 붉은색이야.
몇 층이야?
진짜 떡볶이라고 할 만하네.
16층!
16층. <laughs> 예지랑 계속 떨어지는 중. 사이좋게 떨어지고 있다.
16층이 뭐야?
그리고 또, 언니, 이거.
16층이 어려워?
아니, 왜 계속. 너 뭐해?
아니, 안 살아나잖아, 빨리.
깜짝이야.
오, 나 죽을 뻔.
리셋하면 되잖아.
뭐야, 이거. 언니, 이거. 벽이 없어.
한 번에, 한 번에 죽는데. 한 번에 죽는데. 빨리 올라와, 17까지.
뭐가?
나도 못 올라가겠어, 이거.
응? 왜 잘 되네?
아니,
아니, 이거 벽이 자꾸 가려. 점프할 때마다.
한 번에 죽는데, 어쨌든.
한 번에 죽어라라고 적혀있는데.
그러니까 한 번에 죽는다는 거잖아, 지금. <clears throat> 야, 쟤 좀 기다리자.
너무 맛있어서 죽어있는 건가?
나
아, 떡볶이
오,
어디 있어?
맛있지.
맛있어, 죽어.
아, 몇 층이야?
아, 너무.
저희 점프해야 돼.
나 좀 기다려.
점프해야 돼.
난 손님, 떡볶이 가게 손님.
이게 뭐가 어렵다고
안 떨어짐.
떡볶이 타워 손님도 맞는데.
오,
아,
아주 쉽네요.
또 한 번에 죽는데.
아니, 이거 왜?
한 번 죽어봐봐, 예지야. 한 번에 죽는지, 진짜.
니 너무 잘한다.
아, 잠만, 이거는 점프를 하는,
야, 김예성 타워 너무 못하는 것 같아.
맞아.
진짜 너무 느려.
어디서 시위를. 아니, 이거 부활해서 21층까지 돌아가는 거
그래, 잘해봐.
언니, 근데 오빠가
하지만 않으면 내가 이길 수도 있어.
응?
언니보다 잘한 거야. 오빠 나갔다 들어왔다 했잖아. 근데 가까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대체, 아, 저거 이상한 거. 동그란 거.
뭐야, 막혔어.
아, 뭐 흑 점프야?
킹 받네. 몇 층이야?
아, 23층.
25층.
아니, 이거 왜 떨어지지? 올라가는 블록 아닌가?
제작장은 누구 파인가요? 아, 파? 밀당파네.
뭐야, 나 캐릭터가 이상해졌어.
밀당파.
야.
가끔 그럴 때 있어.
밀땅파?
리셋하면 <laughs> 원래 돌아와.
밀떡?
아, 그래. 어차피 리셋 한 번 더 할 거니까. 지금 이 캐릭터로. 아.
그 캐릭터가 더 좋던데, 나는.
<laughs> 그래.
뭐야 갑자기. 버그 걸렸어.
누가 오빠한테 레이저를 쐈어. 언니가 이상해, 진짜.
왜 너도 나처럼 이렇게 보여? 아,
응.
어? 리셋했더니 다시 돼.
자, 무시하고 가버려야 돼요.
저기 있어, 지금. 쟤 저기 있어. 야, 너무 먼데, 쟤? <laughs> 왜 이렇게 느려?
나?
어.
몇 층이길래?
우리 31층.
뭐야?
아, 난 31층이야.
33층인데.
나도 이제 33.
겨우 3층 멀다고. 아,
한 번에 죽는 거 아니지?
어, 아니야.
겨우 2층 멀다고.
35층.
겨우 4층 멀다고.
여긴가?
겨우 3층 멀다고.
응? 죽었어? 아, <laughs> 아니, 아니, 내가 볼 때 네가 저쪽으로, 옆쪽으로 가 있었어.
아니, 거기 아니. 응? 이거 언제 살아나, 도대체.
<laughs> 응? 이게.
대머리가 됐어.
야, 너도 근데 엄마 핫스팟 내 있는 거 아니야? 한번 봐봐, 언니.
아니.
어, 엄마 핫스팟 아니네. 아, 기다려봐. 그걸 킨다고 바로 되는 게 아니야. 아니, 아니, 그게. 아, 됐네?
잠시만. 기다려봐, 이거. 갑자기.
아니 뭐야, 나 버그 걸렸어 방금.
<laughs> 아니,
화면 갑자기 돌아갔어.
어, 뭐야, 김예성 갑자기 왜 저기 가 있어? 응? 갑자기 왜 저기 있어, 쟤?
오빠 슈퍼점프 했나봐.
어?
뭔 이상한 소리야.
아, 우리 그 와이파이 딴짓 하고 있을 때 그랬나 봐. 어, 아파가 아니야. 안 아파.
내가
아, 괜찮아. 많이 안 아파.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할 수 있어.
아, 응. <laughs> 아니.
뭐야 이게 한다요?
야, 이거 봐봐, 예성아.
두두두두!
아, 아, 떨어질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아니.
다여도 이거 안 올라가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왜 이렇게 못해?
<laughs> 아니, 예지 어떻게 그렇게 빨리 갔어? 아,
전혀 못하겠다.
응.
에? 전혀? 전혀는 아닌데.
됐다. <laughs> 이걸로 가면 된다.
아, 안 돼, 어떡해.
<laughs> 밀었어.
이렇게 한 거야?
딱 이거 각도가 있어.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 뭐야. 아.
언니 머리를 밟아서 오빠가 갔나봐. 어디 가서.
아니?
<laughs>
한 번에 죽는, 응?
아,
아니, 왜 여기서.
몇 층이야?
45층, 46층. 언니는 계속 저기네. 한 번에 두 번을 안 죽고 있는데 그냥 한 번에 안 죽네. 벽에 닿으면 안 돼.
어, 뭐야.
뭐야?
아니.
50층, 51층.
아니, 이거 너무했다. 왜 여기 그거 없어?
누나가 나보다 많이 갔어?
아니?
오빠 회오리 점프네. 언니보다 오빠가 더 많이 갔어.
아니, 뭐야.
응?
여기가 아니었다고 한다.
아니, 점프를 해야 되는 거야. 뭐, 다 했다.
오빠 바로 밑에 있다. 56층!
몇 층이야, 이제?
50층.
57층.
그렇구나.
응? 나 점프했는데. 아, 씹혔어.
뭐, 떡볶이 색깔이 왜 갈색이야?
씹혔어.
뭐야?
간장 떡볶이?
너무 어렵잖아.
응?
뭐야?
아니, 한 방에 죽는다는 말은 없었잖아요.
있었는데, 거기에.
아니, 뭐야.
없었는데.
아니, 나만 이렇게 뒤처졌냐?
안다 해도 왜 이렇게 죽냐? 점프.
이제 다이어리.
아, 이제 회오리 점프는 너무 쉽다. 안녕, 베이비. 하나도 안 아픈데? 하나도 안 아픈데?
응?
몇 층이야?
62층.
방금 김유씨가 내 쪽으로 떨어진 걸 봤는데.
응. 맞는데 왜?
아니, 그냥 그래서 떨어진 걸 봤다고.
뭐야, 피가 나는 아파트먼트가 있어. 피.
얘 이거 어떡해? 저기요?
너가 몇 층인데?
아, 아파트먼트야? 아, 그렇구나. 아니야.
전에는 아파트먼트 없는데. 회오리 점프만 있었는데.
회오리 점프구나. 미안해. 아, 난 그게 헷갈려.
몇 층이야?
어디로 가야 돼? 어.
67, <coughs> 아니 68층.
어?
아, 두두두두 또 있어.
아니.
뭐야, 피가 나는?
지금 몇 시 됐어?
몰라, 많이 됐어.
유튜브 찍은 지 언제 됐?
아, 지금 11분. 나는,
나도 유튜브 찍고 있었어.
응.
아! 두두두두 다 갔는데 죽었다.
뭐야, 아, 깜짝이야.
한 번에 죽는다.
아니, 이거 어떡해.
몇 층이길래 도대체?
68층.
아, 예성이 너 어디야? 어. 어쨌든 나보다 많이 갔다.
아니, 왜 갑자기 튕겨?
오, 됐다.
68층이?
70층. 71층.
아, 이거 렉이 너무 심해.
78층. 렉이 심하다고? 응? 오빠, 너무 어려워서 거짓말하는 건 아니지?
아, 깜짝이야.
뭔 소리야?
렉이 좀 걸리긴 하네.
저 유니폼 저거 뭐야? 아니, 깜짝이야.
저 피 올리는 거.
아. 아, <laughs> 아, 너 여기야? <laughs> 왜? 아, 놀러 왔어?
66층 왜 이렇게 어렵냐?
아, 깜짝이야.
저 엄청 쉬운데.
와, 자랑도 너무.
아니, 너 때문이잖아.
나 때문에?
아니, 예성이 때문에. 아, 진짜 김예성 때문이야.
무서워.
아,
무서워. 일러
딱히 어려웠던 건 없는데.
There's a high, there's a high, 빌러 빌러.
그거 66층 그거는.
두두두루루루루루 두두두두두두두두
왜 계속 안 됐다.
오, 렉이 이제부터 심해지네. 왜 어려워?
68층?
아니, 75층.
68층 쉽네. 나 이틀 만에 깼어.
아, 깜짝이야.
나도 이틀만 냈겠어, 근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다시 뻥이야. 나 1트 만에 깼었어. 야, 한 방에 죽는다는 말은 없었는데 왜 자꾸.
야, 이거 뭐야? 아, 떨어지는 게 맞는 거구나. 아, 아무튼.
뭐지?
너무 렉이 심해.
봐봐, 방금 내가 심하다 했네. 거짓말 친다고 했는데.
아니,
아, 여기가 그거야?
뭐가 아니야. 내가 억울했지.
이제 심해졌어.
그러니까 네가 방금.
아, 계속 떨어져.
오.
많이 심할수록 렉이 더 심해지는 건가? 근데
아니, 점프.
아, 뭐야. 아니,
렉 걸렸는데 왜 하필 이런 데
아니, 아니야. 우와, 회오리 점프가 왜 이렇게 높고.
오! 그 다음 뭐게?
왜 계속, 야, 왜 계속 떨어져?
그 다음 뭔 떡볶이 이게?
그림?
아니, 로제 떡볶이.
간장이네. 어떡하라.
붙어있어.
빌로, 빌로.
노란색인데. 저기.
아, 야, 나
너 몇 층이야?
81층.
여기 못 깨겠어. 어떡해.
로제떡 아이. 누나 혼자 다른데, 나 지금.
야, 야, 누가 좀 깨줘.
몇 층이길래?
싫어.
68층.
에?
아, 그거 나 이틀 만에 깼, 아니, 1트 만에 깼던. 호빵맨.
그거 그렇게 어렵지는 않던데.
눌러서, 빌로, 빌로.
사람이 바로 앞에서 떨어졌어, 저 사람. 아, 뭐야, 아, 뭐야. 회오리 점프였어?
일로. 오, 위험해요.
유니폼?
오빠 유니폼 이때까지 못 봤어.
아니야, 봤어. 오,
뭐야, 한 번에 죽어?
아, 진짜 땀이 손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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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뭐지? 한 방에 죽는 블럭이었을 줄은.
한 방에 죽여도 좋겠는데.
아니, 안 죽겠다니까요.
난 적혀 있었어.
얘들아, 나 정말 힘들어.
피다네.
뭐야, 김예지 떨어진 것 같다. 너 몇 층이냐?
91층.
왜 68층이야, 누나?
아니, 72층. 나 그래서 얇은 막대기 싫어.
아, 아파! 역시 유니폼이 최고야. 한 방에 피를 살려주는 두두두두가 너무 아팠어.
어떡해.
김예지, 너는 몇 층인데?
93층. 어우, 미끄러워서 못하겠네, 회오리 점프.
딸피. 딸피먼트. 자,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